작은 야산이 몇 가구 자리한 곳입니다. 180도 이상 전망 막힘 없는 파노라마 전망에 마니산의 좋은 길을 정면으로 받을 수 있는 청정한 기운 넘쳐나는 위치에 남들과는 다른 차별화된 멋스러운 전원 풍경의 전원주택입니다. 보강도 높고 튼튼하게 쌓아 올렸고요. 집 한 채는 더 지어도 충분한 넓은 텃밭, 그 위에 일반 철골조의 2층 주택입니다. 3단으로 재미있게 지어 생활하고 있는 낭만이 있는 아름다운 주택입니다. 널찍한 포장도로와 벙커형 주차시설입니다. 주차시설 바로 옆으로는 무거운 짐 옮길 수 있는 승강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단으로 구분되어 있는 깔끔한 모습의 계단입니다. 승강기 위치하는 곳에는 정자 하나 설치해도 되겠습니다. 풍경이 아름다워 넓은 텃밭의 작물은 저절로 자라날 것 같은 모습이고요. 어느 위치에서든 시원해 보이는 전원 풍경입니다. 멀리 석모도 보문사와 바다도 보이고 너른 농지는 마음까지 넉넉하게 해주는 푸근함입니다. 이웃 주택가는 블럭으로 경계를 하였고요. 마니산 첨성단이 정면에서 좋은 길을 마구 내려줄 것 같은 기분 좋은 느낌입니다. 부속 건축물 썬룸 겸 다목적 공간에 작업실도 있고 바로 옆에 간이 세면시설에 짜투리 공간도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신발장 미다짐은 현관을 지나면 통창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기분 좋은 만큼의 나른함을 선사해주는 거실과 주방입니다. 간접등의 실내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게 해주고 있고요. 조명도 감각 있는 선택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안방 입구에 간이 세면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과 안방 화장실 문이 한 몸으로 보이는 세련됨이고요. 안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현관 맞은편으로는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겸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정말 길고 넓은 면적의 수납 창고가 수납 부족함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역시나 특이한 구조입니다. 복도형으로도 보이고요. 메인 화장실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한 작은 침실에 작은 붙박이장도 보입니다. 음악실로 사용하고 있는 2층의 방은 설명이 필요가 없는 햇살과 풍경입니다. 스위트룸으로 사용해야 가장 적합할 것 같은 방이 되겠습니다. 화장실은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나오면 옥상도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은 아까운 공간입니다. 월풀도 그냥 드릴 수가 있고요. 뒷공간도 이렇게 넓습니다. 닭들도 전원생활하듯 유유자적 한가로운 모습에 여유가 느껴지는 재미나고 깔끔한 환경입니다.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건강한 기에 시원하고 마음 푸근한 전원풍경 전원생활, 남들과 차별화된 재미나고 독특하게 잘 지어진 전원주택, 전원생활의 낭만과 건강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강화군 화도면 소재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196평, 도로지분 29평 포함 합계 225평, 일반 철골조 1층 31평, 2층 13평, 부속 건축물 6평, 합계 50평입니다. 거실과 주방, 방 3개, 화장실 3개, 썬룸 겸 작업실, 수납 창고, 난방 LPG, 사용 승인은 2022년도고요. 매매가 4억 9천만 원입니다.